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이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득한 또 복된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할 찬송은 이백구십팔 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여섯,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은혜를 입은 자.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을 준비할 때 선물도 중요하지만 귀한 선물을 그 담을 상자 또는 그 포장지에 또한 신경 쓰이지 않습니까? 아무 포장지나 그냥 아니면 비닐봉지에 넣어서 이렇게 주진 않잖아요. 포장지와 상자 정말 중요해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비교할 수 없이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 선물입니다. 선물은 보잘것없는 것을 준비하면서 상자는 대단한 것에 담으면 그건 또 격에 맞지 않고요. 물론 반대로 하는 것 역시 격에 맞지 않지요. 오늘 말씀은 천주교회에서 가장 오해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천주교회에서는 성모 마리아에 대한 숭배 사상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겉으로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속내는 성모를 숭상해요. 마리아를 숭상해요. 귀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셨으니 얼마나 더 귀하냐라고 하는 논리를 갖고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가 죄가 없다고 믿고 있어요. 그럴듯하지만 이 땅에 사는 모든 인간은 죄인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가장 귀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장면이 나오죠. 이십육 절 보세요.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엘리사벳의 몸에 잉태되고 여섯 달이 되었습니다. 요한에 대해 수태고지를 한 가브리엘 천사가 다시 동원됩니다. 그는 나사렛 동네에 왔습니다. 자기 의지나 계획이 아니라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지금 방문을 한 겁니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천사나 모든 생명체는 하나님 앞에서 수동적인 존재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일들을 계획하시고 시행하시는데 때로는 천사를 통해, 때로는 사람이나 사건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이십칠 절 보시죠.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누가복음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마리아의 이름입니다. 그는 지금 결혼하기 전의 상태이죠. 요셉과 약혼한 처녀, 그가 마리아고요. 약혼이라는 말 안에는 아직 요셉과 동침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마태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말하죠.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동거하기 전이라고 분명히 표현합니다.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만 했고 동거하기 전이라고 이 시점을 분명히 명시하고 있죠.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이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요. 이십팔 절 보시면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아, 천사가 전해준 첫 번째 말씀은 뭐였습니까? 은혜를 받은 자여. 한번 해보세요. 은혜를 받은 자여. 얼마나 귀한 말입니까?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듣고 싶은 말 아닙니까? 은혜를 받은 자여. 은혜를 받은 자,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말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힘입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마리아가 하나님께 그 은혜를 힘입은 것입니다. 이십구 절도 보시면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며, 마리아는 갑작스러운 천사의 방문도 당황이 됐지만 천사의 말도 의아해했습니다. 나같이 부족한 자에게 은혜를 받은 자여 라고 말하다니. 그러니까 천사가 계속 이야기하지요. 삼십 절 보시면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또 한 번 얘기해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첫 번째는 무서워하지 말라고 얘기했고요. 마음을 진정시키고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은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해당됩니다. 이것은 마리아가 완전 무결한 사람이어서 은혜를 받은 게 아님을 보여주고 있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시는데 도구로 쓰임받는 은혜를 입은 것뿐이지 마리아가 무죄의 상태이거나 의인이기 때문에 성모로 지명받은 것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분명히 이렇게 얘기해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보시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보배입니다. 그러나 그 보배를 담은 우리는 질그릇, 질그릇에 불과해요. 그래서 질그릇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뭡니까? 은혜입니다. 질그릇임에도 불구하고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부각돼야지 질그릇인 내가 부각되면 안 됩니다. 은혜를 입은 자, 마리아는 완전 무결한 의인이 아니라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평생 이 은혜를 사모하고 마리아를 숭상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주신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숭배하는 것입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좋은 한 주간, 축복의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마리아를 숭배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하는 참 믿음의 삶, 바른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되 무엇보다 은혜를 입은 자가 되게 하시고 주의 은혜가 가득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